안녕하세요. GTS골프아카데미 한승민프로입니다. 오늘은 그립에 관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 인터락킹 그립, 오버래핑 그립, 베이스볼 그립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인터락킹 그립인 경우 손이 작으신 분들이나 일관성 있게 그립을 잡고 싶은 분들이 많이 선호합니다. 인터락킹 그립 보여드리겠습니다. 인터락킹 그립인 경우 왼손의 검지손가락과 오른손의 새끼손가락을 깍지 끼우듯이 끼워줍니다. 두 번째, 오버래핑 그립인 경우 손의 힘이 강하신 분들이나 손이 크신 분들이 많이 선호합니다. 오버래핑 그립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버래핑 그립인 경우 왼손 검지손가락을 그립에 붙인 상태에서 오른손 새끼손가락을 올려줍니다. 세 번째, 베이스볼 그립. 베이스볼 그립인 경우 어린아이들이나 힘이 많이 없으신 분들이 많이 선호합니다. 베이스볼 그립 보여드리겠습니다. 베이스볼 그립인 경우 왼손과 오른손을 따로따로 주먹 쥐듯이 잡아줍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으로 연습하시면서 자신에게 맞는 그립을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GTS골프아카데미 한승민프로입니다.
GTS Academy. PlayGTS.com.